그림은 열 효율이 0.2인 열기관에서 일정량의 이상기체가 상태 A, B, C, D, A를 따라 순환하는 동안 기체의 압력과 부피를 나타낸 것이다. A, B 과정과 CD 과정은 부피가 일정한 과정이고 BC 과정과 DA 과정은 온도가 일정한 과정이다. BC 과정에서 기체가 흡수한 열량은 4Q이고 DA 과정에서 기체가 방출한 열량은 3Q이다. 자, 열 효율이 0.2라고 나왔어요. 자, 그러면 Q1 흡수한 열량 대 한 일, 그리고 방출한 열량의 비가 5분의 1이니까 5대 1대 4가 되겠네요. 자, 그리고 AB 과정은 등적 과정인데 온도가 올라가니까 열을 흡수하는 과정이고요. BC 과정은 온도가 일정한 등온 과정인데 부피가 증가하니까 열을 흡수하는 과정. 그리고 반대로 움직이는 CD와 DA는 열을 방출하는 과정이겠죠. BC 과정에서 4Q라고 했어요. 열량이. 그 다음에 DA 과정에서 3Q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 온도가 일정하니까 델타 U가 0이니까 4Q는 BC 구간에서 B에서 C로 가는 과정에서 한 일이고요. 그 다음에 3Q는 DA 과정에서 받은 일이 되겠죠. 자, 그러면 요 그래프 아랫부분의 넓이 이만큼이 4Q, 이만큼이 3Q니까 요 부분은 Q가 되겠죠. 그러면 이 순환 과정에서 한 일은 Q가 될 거예요. 그러면 공급받은 열량은 5Q, 그 다음에 방출한 열량은 4Q가 되겠네요. 자, 그러면 AB 과정에서 흡수한 열량은 Q, 그 다음에 CD 과정에서 방출한 열량도 Q가 되겠네요. 자, AB 과정에서 내부 에너지 증가한다. 온도 증가하니까 내부 에너지 증가하겠죠. BC 과정에서 기체가 한 일은 DA 과정에서 기체가 받은 일에 4Q, 3Q니까 3분의 4배가 되는 게 맞죠. CD 과정에서 기체가 방출한 열량은 Q이다. 맞죠. 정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